잠깐만. 스크랩 메카닉. 자, 일단 <clears throat> 뭔 게임이냐? 자, 이렇게 생긴 캐릭터가 이렇게 생긴 물건을 만듭니다. 그런 게임입니다. 약간 풍수지리가 좋아야 돼. 평지가 많고 테스트도 할 수 있어야 돼. 요 앞에가 제일 좋아 보인다. 그죠? 평지고 언덕도 있어서 테스트하기도 좋고. 자, 어디 한번. 아, 잡초가 좀 거슬리는데 그래도 여기가 괜찮아 보여요. 집도 나중에 설치해야 되겠지? 자, 그러고 어디 보자. 업도는 오! 오, 길어진다! 오, 존나 길어. 오, 나 이거 올라가 볼래. 잠깐만. 나 이거 올라가 볼래. 이거 뭐야? 일로와. 예. 오. 요. <laughs> 아, 여기다가 이제 제품을 설치하라. 아, 이제 만들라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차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좋았어. 완성. 자동차다. 예, 회로 연결하는 개념이네요, 이게. 오, 엔진 소리 들려? 갑니다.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우와! <laughs> 아, 야, 이게 뭐야. 아, 잠깐, 아주. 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세우지, 다시? 야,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네. <laughs> 조금 파워를 낮추자고. 오케이. 아, 요 정도. 잠깐, 잠깐. 앞으로 왜 안 가? 뒤로는 잘 가는데? 잠깐, 앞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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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 근데 방향이 <laughs> 이상해. 잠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렇게다. 이렇게다, 이렇게다. 된다, 된다, 된다. 아, 그래서 이게 뭐야. <laughs> 오! <laughs> 잠깐만. 이거 안 돼. 잠깐만. 답이 없다. <laughs> 뒤에, 뒷바퀴가 문제야, 뒤에 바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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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는 방향이, 아! 그래, 이제 알았다. 도는 방향이 반대네, 얘가 지금. 가자.
그래, 이래야지. 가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집터를 찾으러 갑시다, 좀. 다 이유가 있다. 안 되는 데에는. 오, 잠깐만. 한 발로 가는데, 이 자식. 아, 근데 여기가 풍수가 좀 애매하긴 하다. 여기 너무 절벽 사이인 거 아니야? 약간 근데 이게 만약에 몬스터가 있었으면은 이런데도 괜찮았을 것 같. 으악! 안 돼. 어우씨. 움직이는 거 개빡센 거 봐라. 으악! <laughs> 잠깐, 엔진이 너무 빡센 거? 됐어. 한 칸, 한 칸. 이거면 돼. 가자! 일어나! 일어나! 갑시다. 야, 누가 전원일기 부금 좀 가져와. 전원일기 부금 가져와. 이게 뭐야? <laughs> 트랙터잖아, 트랙터, 이거. <laughs> 이거 조금 개조를 거칩시다, 이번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기다려봐. 이건 안 돼, 내가 봤을 때. 약간 무게를 좀 더 하겠습니다. 아니, 앞에는 약간 삼륜 자동차 같은 구성으로, 물론 4개지만 약간 가운데는 좁고 바깥엔 넓은 그런 구성으로 갑시다. 내가 봤을 땐 그게 맞는 것 같아. 된 것 같아. 잠깐만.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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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잠깐만. 반대가 방향이었니? 혹시? 아, 그러네. <laughs> 아! 니 급발진하지 말라고, 이씨. 급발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오! 된다, 된다, 된다. 잠깐만, 스티어링! 아! 아니야. 더 이상의 욕심을 부리면은 끝도 없을 것 같아. 일단 길을 찾고 이 녀석을 버리는 거야, 가서. 네, 브레이크도 밟을 줄, 우와, 알아야지. 이렇게 불안정해. <laughs> 으아, 으아, 으아. 앞으로 가주세요. 그냥 내가 뛰어가는 게 더 빠르겠네, 씨.
오, 야, 잠깐만. 오, 괜찮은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아, 근데 배산임수가 되면 좋은데 여기 물은 없나? 일단, 예, 첫 기지까지 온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자, 도착했습니다. 괜찮네요, 여기. 내가 봤을 땐. 이렇게 해서, 오, 좋아. 근데 이거 색깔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도색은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 Q키를 눌러서 색상 선택키를 열 수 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그러면은 일단 흰 쥐의 해니까 흰색으로 좀 만들어 놓을게요. 예, 라카 같은 개념이네요. 그 스프레이. 어허. 일단 오늘의 컨셉은 쥐를 만들자. 예. 쥐를 만들어보자 한번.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에이, 약간 호기심이 생겨서. 잠깐만. 와! 아! <laughs> 나 이게 뭐야? 에이씨, 처음부터 해, 처음부터. 그래, 고물 1호, 쓰레기 1호로 결정.